안녕하세요. 쉽게 치는 피아노의 헛쌤입니다. 오늘은 종소리라는 동요를 준비했는데요. 학원을 하다 보면은 어린이집이나 유치원 또 학교 선생님들이, 초등학교 선생님들이 동요를 배우러 가끔 오십니다. 유아교육 다니는 학생들도 가끔 오고요. 아이들을 이렇게 동요를 좀 쳐주기 위해서 이렇게 배우러 오시는데, 그분들을 또 가르칠 겸사 또 아이가 있는 또 학부모님들, 피아노를 조금 배우신 분들 간단한 동요를 집에서 칠 수 있게끔 그렇게 강의를 하려고 합니다. 자, 오늘 종소리 한번 공부해 볼 텐데요. 어떻게 반주를 했는지 같이 들어보고 공부해 보겠습니다. 자, 많이 들어본 곡입니다. 어린이들이 또 좋아하는 곡이고요. 어떻게 치는지 공부해 보겠습니다. 먼저 가운데 도를 찾습니다. 피아노. 그리고 이 곡의 난이도는 바이엘 3권 정도 수준입니다. 그리고 바이엘 3권부터 체르니 100번 초반 사이의 그런 수준이기 때문에 혹시 피아노를 안 배우신 분들 아래 카페 주소를 클릭하시고요. 카페 주소에 들어가 보시면 바이엘부터 체르니 30번까지 강의를 해놨습니다. 그리고 악보도 다운로드 받을 수 있으니까요. 카페 이용 안내를 잘 읽어보시고 카페를 활용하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자, 오른손 멜로디 가운데 도에서 도, 레, 미를 3번으로 칩니다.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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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자, 두 마디씩 나누어서 공부할 테니까 두 마디만 해보세요. 첫 번째, 두 번째 마디 쉽죠? 미만 치면 되니까요. 종소리, 울려라. 아, 쉽습니다. 왼손은요, 가운데 도에서 한 옥타브 밑에 도를 찾습니다. 도를 5번으로 칩니다. 도, 1번으로 솔, 3번으로 미, 솔. 두 번째 마디 똑같아요. 도, 솔, 미, 솔. 자, 도미솔, C코드, 코드로는 C코드 1도 화음이 나왔습니다. 자, 이 곡은 도솔미솔 많이 나오기 때문에 처음에 도솔미솔 연습 잘 해놓으세요. 도솔미솔, 도솔미솔. 자, 양손 쳐보겠습니다. 미 치면서 왼손 도, 미 치면서 왼손 솔, 미 치면서 왼손 미, 왼손만 솔. 자, 두 번째 마디 같아요. 미 치면서 왼손 도, 미 치면서 왼손 솔, 미 치면서 왼손 미, 왼손만 솔. 자, 두 번 반복이죠. 처음에는 이렇게 천천히 하시다가 익숙해지면은 이제 연결합니다. 자, 첫 번째, 두 번째 마디 잘 될 때까지 연습을 하시고요. 잘 되시는 분들은 세 번째 마디 넘어갑니다. 3번으로 미, 솔, 1번으로 도, 레, 미, 미, 솔, 도, 레, 미. 자, 잘 될 때까지 연습하시고요. 왼손은 도솔미솔 똑같습니다. 도솔, 미솔, 도솔, 미솔, 도솔미솔만 치면 되죠. 양손 칩니다. 세 번째 마디 오른손 미 치면서 왼손 도, 솔 치면서 솔, 도 치면서 왼손 미, 레 치면서 왼손 솔, 미 치면서 왼손 도, 솔, 미, 솔. 이렇게 천천히 한음 한음 치시다가 익숙해지면은 또 연결합니다. 미, 솔, 도, 레, 미. 자, 세 번째, 네 번째 마디도 잘 되시는 분들은 첫 번째부터 네 번째 마디까지를 한번 연결합니다.
그 다음에 다섯 번째 마디 4번으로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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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여섯 번째 마디 파, 미, 미, 미. 자, 여기까지 해보세요. 우리 썰매 빨리 달려. 자, 왼손은요, 새로운 화음이 나타났습니다. 도솔 미솔만 나오다가 도 밑에 있는 시, 솔, 3번으로 레, 솔, 시솔, 레솔이 나왔어요. 시, 솔, 레, 솔. 자, 이 곡은 도솔 미솔과 시솔 레솔만 나옵니다. 시솔 레솔 잘 익혀두시고요. 여섯 번째 마디는 다시 도솔 미솔로 바뀌었죠. 도솔 미솔. 화음이 바뀔 때 그 화음을 연결하는 연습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연습해 보세요. 시, 솔, 레, 솔, 도, 솔, 미, 솔. 자, 양손 치면요, 파 치면서 시, 파 치면서 솔, 파 치면서 왼손 레, 파 치면서 왼손 솔. 자, 다섯 번째 마디만 해보세요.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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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잘 되시는 분들 여섯 번째 마디 파 치면서 도, 미 치면서 솔, 또 미 치면서 왼손 미, 미 치면서 왼손 솔. 자, 여섯 번째 마디도 천천히 해봅니다. 파, 미, 미, 미. 자, 다섯, 여섯 번째 마디 화음이 바뀌기 때문에 처음에는 천천히 연습하세요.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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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미, 미. 천천히 하시다가 익숙해지면 좀 빨리 해봅니다. 일곱 번째 마디. 여러분들은 정지 버튼 기능 이용해서 잘 되면은 넘어가고 하셔야 됩니다. 3번으로 미, 레, 레, 도, 2번으로 레, 그 다음에 5번으로 솔, 미, 레, 레, 도, 레, 솔. 왼손은요, 도, 솔, 미, 솔, 일곱 번째 도, 솔, 미, 솔, 여덟 번째는 시, 솔, 레, 솔. 도, 솔, 미, 솔과 시, 솔, 레, 솔.
양손 치면요, 미 치면서 도, 레 치면서 솔, 레 치면서 미, 도 치면서 솔, 미, 레, 레, 도. 여덟 번째 레 치면서 왼손 시, 왼손만 솔, 솔 치면서 왼손 레, 왼손만 솔. 여덟 번째 레, 솔. 자, 일곱, 여덟 번째 연결하면요. 천천히 해보세요. 미 치면서 도솔 미솔, 미, 레, 레, 도, 레 치면서 시솔, 레, 솔, 레, 둘, 솔, 둘, 미, 레, 레, 도, 레, 솔. 자, 다섯 번째부터 여덟 번째 마디까지 한번 연결하겠습니다. 천천히 연결해 보세요. 자, 여덟 번째 마디까지 잘 되시면은 거의 다 곡이 끝났습니다. 그 다음부터는 이제 반복이 나옵니다. 그 다음 네 마디, 그 다음 네 마디는 앞에 처음 네 마디와 같습니다. 같은 부분을 한번 치고 넘어가겠습니다. 똑같기 때문에 아홉 번째부터 12번째 마디까지 똑같죠. 마지막 네 마디도 이제 거의 같은데요. 13번째, 14번째 마디 기쁜 노래 부르면서도 사실은 다섯 번째, 여섯 번째 마디하고 같습니다. 똑같은 부분 한번 치고 넘어갑니다. 두 마디 기쁜 노래, 기쁜 노래 똑같죠. 다섯 번째, 여섯 번째 마디하고 똑같은데 마지막 두 마디만 틀립니다. 마지막 두 마디 오른손 솔, 또 한 번 솔, 4번으로 파, 2번으로 레, 1번으로 도, 솔, 솔, 파, 레, 도. 잘 될 때까지 해보세요. 왼손은요, 시솔, 레, 솔, 시, 솔, 레, 솔, 마지막은 도, 솔, 도.
양손 칩니다. 마지막 두 마디 솔 치면서 시, 솔 치면서 솔, 파 치면서 레, 레 치면서 솔, 마지막은 도 치면서 도, 솔, 도, 솔, 솔, 파, 레, 도, 솔, 도. 자, 마지막까지 악보를 이제 다 봤습니다. 이제는 처음부터 끝까지 연결합니다. 처음에는 천천히 치시다가 틀리지 않게 되면은 이제 조금씩 빨리 쳐보시기 바랍니다. 자, 처음부터 끝까지 이제 좀 자연스럽게 잘 연결이 되면은 공부가 끝났는데요. 연습을 충분히 하셔서 집에 아이들이 있는 어머니들 쳐줄 수가 있고요. 또 학교 유치원이나 어린이집에서 이렇게 아이들을 쳐줄 수가 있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또 계속 이어서 좋은 곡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